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장하려고 밭에서 백포기를 뽑았어요. 밭에서 배추를 따다가 이렇게 쌓아놓은 게 한 3일 됐거든요. 바로 하면은 배추가 이렇게 다 부서져요. 그래서 이제 3일 된 날 이렇게 이제 손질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하면은 배추가 이 숨이 좀 죽어가지고 이파리가 잘 안 떨어져요. 겉잎은 좀 떼어내고. 작년에는 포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 150포기에도 굉장히 많더니 올해는 농사가 조금 덜 돼가지고 두 쪽만 내서 김장하게끔 배추가 이렇게 잘 됐네요. 너무 크면은 배추가 다루기가 힘들거든. 여기 가운데 썩었어. 이런 건 버리고, 그런 거는 이제 겉절이 할 때 쓰고. 작년에는 막 칼이 안 들어가지고 힘들었는데 올해는 그냥 적당하게 잘 됐어요. 배추가 두 쪽으로 자르면 딱 맞게 됐네. 이거를 이제 이렇게 잘라가지고 절여야 돼. 아이고, 그래도 두 쪽이라도 꽉 찼네. 소금물에다가 이 배추를 이렇게 적셔 가지고 한번 적셔 가지고 얘는 이렇게 이제 건진 다음에 여기 다라에다가 이렇게 머리가 바깥으로 가게끔 이렇게 해서, 속에다가는 소금을 못 넣으니까 일단 이 머리 위에다가 소금을 조금 듬뿍 이렇게 뿌려줘. 이렇게 듬뿍 뿌려주면 이 소금이 이제 밑으로 들어가거든. 그러면서 절여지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 다라에다가 물을 하나 받아가지고 눌러놔. 하루 저녁 그렇게 해놓는 거예요. 배추가 참 잘 절여졌어요. 가운데 확 이렇게 접어지면은 이렇게 잘 절여진 거거든. 어제 이제 위에다가 소금 이렇게 이렇게 많이 놨더니 이게 잘 절여졌어. 배추도 깨끗하고 그래서 세 번만 씻으면 돼. 혹시 뒤에 이물질 있을지 모르니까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좀 씻어주고, 이제 두 번째 물도 좋고 그냥 배추도 깨끗하고 잘 절여지고 올해 김장 맛있게 잘 될 것 같네.
배추가 상태가 좋다.
예, 배추가 이렇게. 세 번째는 이제 마지막으로 건지면 돼요. 이렇게 해서 뒤 한번 이렇게 또 혹시 모를 이물질 있나 싶어서 한번 더 씻어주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렇게 건져줘. 쪼그리에다 물을 받쳐줘.
물을 다 빼는구나.
물을 빼가지고 저쪽으로 또 옮겨야 되는데, 이제 이런 거는 나중에 이제 물이 다 빠지면은 이런 거는 이제 칼로 다 잘라내야 돼. 육수물을 낼 건데 처음에는 배추 100포기만 하려고 했더니 좀 모자라는 것 같아가지고 120포기를 했거든. 그래서 양이 좀 많아. 육수물이. 디포리 이게 꼭지 다시마라고 이거는 늘어난 진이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좋아. 그다음 황태 머리하고 몸뚱아리, 양파, 파.
많이 들어가네.
이렇게만 넣고 끓여도 맛있지. 이렇게 해서 이제 푹 끓여야지. 육수 달인물 여기다 붓거든, 다라에다가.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양념을 넣어볼게요. 생새우, 마늘은 고춧가루 갈고 갈았더니 색이 빨갛게 변했네. 마늘, 생강, 새우젓, 황석어젓 달인 거, 가자미젓, 양파 갈은 거, 찹쌀풀. 여기에다가 이제 고춧가루.
고춧가루가 맵다.
매콤하네. 무채, 골파, 가, 대파 썰은 거랑 다.
이걸 잘 섞어줍니다.
예, 잘 섞어줍니다. 한 가지가 빠졌어요. 고추청 갈은 거. 배추가 잘 절여지고 맛있어서 양념도 맛있네. 우리 김장김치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배추 색깔이 노랗고 예쁘네.
노랗지. 색이 노랗잖아. 그래서 노란 배추라고 하거든. 양념도 잘 됐고 배추도 잘 절여졌고 아주 오래 김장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보인다.
예.
여기에 고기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네.
이따가 조금 있다가 이제 삼겹살로 수육을 해 먹으면 되는데 수육은 또 싫다고 그래서 그냥 삼겹살로 구워 먹으려고. 끝나고 김장 끝나고.
아, 오늘 김장 끝나고 삼겹살 먹었습니까?
예, 맛있는 삼겹살 김치하고 조금 이따 줄게요. 김장 다 하고.